Repowering the office를 주제로 기업과 구성원의 성장을 만드는 그 힘이 무엇인지, 오피스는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
공유 공간의 중요성이 더 커진다는 이야기입니다.
구성원 그리고 비즈니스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.
어떤 회사인지 정리를 못하면 좋은 공간을 만들 수가 없다.
진하게 토론하고 더 진솔하게 문제를 꺼내놓고 대화해야 합니다.